우리 시니어님들 소금 구매하셨나요? 언론에 따르면 지금 소금이 없어서 난리라고 합니다. 사고 싶어도 못 사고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가격까지 껑충 뛰었습니다. 심지어 도매상조차 소금 물량 확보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일각에서는 소금 사재기 현상이 벌어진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인한 우려 때문이라는 설명도 있지만 또 정부의 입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소금 사재기 징후는 아직 없다라고 밝힌 상황인데요. 요즘 여기저기 말이 다르고 설명이 다르다 보니 헷갈리기도 하고 머리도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소금에 대한 현 상황을 알려드리고 우리 시니어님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소금을 구매하셨나요? 구매하셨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리고 구매는 어디에서 하셨나요? 그때 가격은 어느 정도였나요? 반대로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까요? 구매하지 않으셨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 영상 말씀드리기에 앞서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소금을 사라, 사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현재 매일같이 뉴스에서 보도되고 있는 천일염 상황에 대해 알려드리고 우리 시니어님들의 생각도 나눠보고자 하는 것이니 혹시라도 소금을 사라, 사지 마라 하는 내용으로 오해하시는 일은 절대 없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일 텐데요. 일본 정부는 지난 6월 12일부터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는 설비를 시범 운전하고 있습니다. 약 2주 동안 방사성 물질이 없는 물을 바닷물과 섞어 방류하면서 설비를 점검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맞춰 우리 정부에서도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안전성 검증과 관련해 6월 15일부터 1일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휴일을 제외하고 매일 브리핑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국민들의 오염수 관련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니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한국 국민은 84%가 반대를 했고 일본 국민은 60%가 찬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품귀 현상을 겪고 있는 식품이 바로 천일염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먹는 먹거리에는 천일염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김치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먹는 음식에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고추장, 된장, 젓갈 이런 것들에도 다 소금이 들어갑니다. 사실 우리 먹거리에 천일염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지금 천일염 가격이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20kg 기준 천일염 산지 가격은 1월 13,576원, 2월 13,597원, 4월 13,740원, 5월 14,127원, 6월 5일부터 11일까지는 18,969원으로 6월에 가장 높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건 산지 가격이고 사실상 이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구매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에 대한 해석이 각기 다른데요. 들어보시고 우리 시니어님들의 생각은 어떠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천일염 생산지인 신안군이 파악한 원인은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이슈로 인한 개인 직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해 천일염 사재기 분위기가 형성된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수산 유통 가공과장 역시 최근 비오는 날이 많아지면서 천일염의 생산이 줄어든 데다가 원전 오염수 이슈로 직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더 높아졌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안군 소재 농협에서도 천일염 품귀현상 원인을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때문이라고 모두 같은 이유를 원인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입장은 다릅니다. 국내 대형마트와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미리 소금을 구입하려는 소비자가 늘어나곤 있지만 아직 사재기 징후까지는 없다라고 발표한 건데요. 해양수산부 차관에 따르면 신안군 농협, 수협에서 판매하는 천일염에 대한 개인 구매가 크게 늘어 일부 판매처에서 가격이 5월보다 20%가량 상승한 것이라며 개인 직거래 증가가 전체 천일염 수급과 산지 가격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천일염 생산자 단체에게는 안정적인 가격 수준을 유지해달라고 요청하고 가격이 계속 오르면 아예 정부가 사들인 뒤 할인해서 내놓는 방안까지 검토를 하겠다고 했는데요. 정부는 사재기는 아니라고 설명하면서도 이후 상황에 대한 대처 방안은 내놓은 상황입니다. 즉 정부 입장은 쉽게 말해 가격은 급등했으나 사재기 현상까지는 없다라는 건데요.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또 시장 상황은 다르다고 합니다. 언론사들 취재에 따르면 마트 소금 진열대가 텅 빈 경우는 물론이고 그나마 남아있던 천일염까지 거의 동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대형마트 관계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서울 지역 대형마트들에서도 소금 수요 증가로 인해 일부 매장에서는 일시 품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시장 상인들은 소금이 떨어질까 조마조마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언론사 인터뷰에 따르면 칼국수집을 운영하는 사장님은 이럴 줄 알았으면 두세 개 사놓을 걸 그랬다며 소금을 사러 다니니까 한 마트는 다 떨어져서 없고 다른 마트에 가니 가격이 39,800원이나 하더라는 겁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사왔다고 하는데요. 한 천일염 업사 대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20kg 천일염은 한 포도 없다며 거의 다 국산으로만 썼는데 지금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산까지 들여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온라인 판매 상황은 어떨까요? 신안군 수협 직매장 홈페이지에서 신안 천일염 20kg를 구매하려고 봤더니 이 상품은 현재 구매할 수 없는 상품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혹시 마트에 방문하신 우리 시니어님들은 어떠셨나요? 소금 가격이 많이 올랐던가요? 소금 천일염이 없어서 구매하기 어려우셨나요? 주변에 천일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나요? 또 구매하신 분들은 어떻게 구매를 하셨나요? 직접 겪으신 현 상황에 대해 자유롭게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정부에서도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고 계속 이러한 상황이 이어진다면 천일염 수매를 검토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렇게라도 해서 천일염 가격을 잡겠다는 거겠죠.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먹는 천일염은 방사능 위험이 없는 걸까 하는 건데요. 정부에서는 현재 천일염 이력 제도를 자발적으로 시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이걸 의무화할 방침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해양수산부 차관에 따르면 올해 4월부터 매달 염전 10개소에서 방사능 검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방사능 물질도 검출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7월부터는 연말까지 150개소로 방사능 검사 대상을 확대하고 생산된 천일염은 출하 시기 전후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은 현재 난리난 천일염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분들은 소금뿐만 아니라 소금으로 만든 고추장, 된장, 액젓도 걱정하십니다. 게다가 우리가 즐겨 먹는 미역, 김 이런 식품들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우리 시니어님들은 어떤 상황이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우리의 먹거리가 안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